영국에서 물 건너온 찐 영국인
Welcome to England.
피터와
널 좋아해.
Sam Smith, um, friend, just friend, not best friend. 킹스미스 황재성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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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받는
킹받는
킹받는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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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철가루 류정근님이 의뢰해주신 사연인데요. 지난 주말에 어머니가 갑자기 저희 집에 오신다고 하는 거예요. 어, 저는 부랴부랴 집 청소하고 아내는 반찬 가게에서 반찬 사다가 냉장고에 꽉꽉 채워놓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아무튼 겨우 정리하고 전화를 따르르 드렸죠.
어머니, 어, 어디세요?
애비야, 차가 막혀서 좀 늦는다. 국을 짜지 않게 저거 준비를 해라.
다행인지 어머니 도착 시간까지 여유가 생겼습니다. 저는 베란다 바닥을 닦으며 겨우 허리를 펴는 아내에게
엄마 오시려면 시간 좀 남았어. 자기도 한숨돌려.
라고 했더니 아내도 그제 자리에 앉더라고요. 피터네와 팡디네도 시어머니 뜨기 전 이렇게 난린가요? 그리고 피터쌤 한숨돌려 라는 이 표현 진영영으로 알려줘요. 우리의 영어쌤 피터, good morning, how are you?
야,
Good morning, very well.
아하, 킹스미스, the good morning, how are you?
Fine, fine today. Wow, looks like weather good.
그 저는 피터 앞에서 피터 이거 어때요?
네.
한국인이 저는 fine, thank you, and you만 하지 않아도 영어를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해요.
No, 그렇죠.
여기에 같이 있는 거야. How are you today?
네.
Fine, thank you, and you까지 하는.
네, 영국식은 제가 아마 <laughs> 처음
주입식 교육 받아서 그래요. 주입식 교육 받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들어보세요.
영국 사람들이 더 자주 하는 인사는 alright, alright, I'm alright, you're right 이런 식으로 그냥
Alright. I'm alright. 어허. 그쵸.
Right.
간단하게 I'm alright, you're right.
Alright.
Alright.
어.
네, 하고 영국 사람들 진짜 not bad 되게 많이 써요. 미국 사람들은 되게 좋게 얘기하는데 I'm awesome.
No, not bad.
영국 사람들은 I'm not bad,
Oh, no bad.
아, 정없다.
I'm not bad.
그쵸. 어때?
약간 딱딱해요.
Alright.
네.
Alright. Alright. 요즘 다 alright.
아, 근데 alright은 프레디 머큐리 아닙니까?
나나나 alright. 어떻게 하죠?
Alright.
음흠. 공감, 공감을 사지 못했고요.
<laughs>
아니, 프레디 머큐리가 alright. 이거 관객들 막 몇만 명.
아, 마, 맞아, 맞아.
그렇죠. 네, 그 영화에도 네.
예, 맞아요. 빵 터졌어야 했는데 죄송해요. 한번 확 못 웃어가지고.
<laughs>
저도 후배지만, 그지?
아니, 제가 제가 쫓아가겠습니다.
아니, 후배지만, 제일 우리가 슬플 때 그거 아니에요?
네.
한번 안 터진 유머를 다시 설명할 때.
<laughs> 제일 수치스러운 거.
아, 왜? 그거 안 봤어요? <laughs>
코미디를 설명해야 될 때.
그렇죠.
어, 네.
코미디 아니죠.
누가 코미디를 설명하나?
<laughs>
그렇죠.
네.
예.
아, 제 잘못이에요.
그런데 재성과 저는 또 설명에 익숙한 아이들이죠.
네. 네.
예. 아니, 근데 오랜만이죠, 재성씨. 우리 애비야 들었어요.
애미야, 차가 너무 맥힌다.
음. 예, 원래는 뭐죠?
국을 짜지 않게 해라.
국, 국이 짜다. 음.
애미야, 국이 짜다.
음.
음.
바닷물로 국을 끓였냐?
아, <laughs> 그래.
테레비 위에 저 먼지는 뭐냐?
아.
모아놨다 국 끓여 먹을래?
아하.
아, 이런 거죠.
이런 거였죠.
갈 때 혼자 안 간다.
좋아요.
아니 근데 피터네랑 팡디도 시어머니 오신다고 하면 이렇게 난리 나요?
우리 집은 그런 거 없는데.
아, 진짜요?
없고. 어.
네네.
편하게 그냥 와요.
예, 예, 예.
피터네는.
그냥 서로 서로 딱 이렇게 그 고부 갈등에 대한 주제로 우리나라 방송에서 얼마나 많이 울고 먹었습니까?
검사를 안 해요? 냉장고 같은 거 뭐.
그쵸.
그러니까 자동학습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아예 결혼하기도 전에 이런 시스템들 그리고 그런 정보들이 막 입수, 입수가 되니까 이제 제가 중간에서
<laughs> 두려웠죠. 네.
어.
네.
아예 이제 저희는 뭐 왕래가 있기 전에 불편할 때, 아주 불편할 때 그때 딱 거리를 정해놨어요.
음. 네.
아,
아하.
오.
요, 요 거리들을 우리가 지키면 아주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런 것들.
어머니가 그 말 들었어요?
아, 어머니한테 정중하게 이렇게 버르장머리 없게 얘기하진 않았어요.
네.
아하. 그렇죠.
저 거쳐서 엄마 이거 어때요?
<laughs> 네.
하면서 명절날은 우리가 음식을 맛없는 걸 열심히 해서 먹기보다는 아주 그냥 손맛을 아줌마들 걸 빌려서 맛있는 거를
어. 오.
음.
우리가 다 사서 먹자. 아, 진짜로.
어.
와우.
그때 또 어머님도 그래 그러자.
그래서 저는 제가 장을 봐. 예, 예. 어, 그거 좋지. 그러고 저희는 어차피 이제 제사도 안 지내니까
어.
음.
더 좋죠.
어.
와우.
피터는 아까 또 생각해보니까 아내분하고 어머님하고 좀 고부 갈등이 좀 있나요?
어, 드라마보다 심하죠, 솔직히.
어.
네. 제 어머니가 한국 사람인 게 진짜.
근데 남편이랑 고부 갈등 있잖아요.
네.
피터 아내분.
남편. 저 저랑도.
예.
네.
<laughs> 아니, 저 워낙 마마보이라서 외동아들이라서 조금 그런 거 있어요.
아.
제가 오히려 진짜 다 청소해야 되고
음.
음.
반찬 같은 거 버려야 되고 빨리 엄마가 줬던 거.
근데 그게 있잖아요. 엄마가 왔을 때 피터의 행동이 이제 평소에 하다가 안 하는지 아니면은 엄마 와도 꾸준히 하는지.
네. 네. 아, 저 처음에는 많이 싸웠어요, 엄마랑.
음.
와이프 편 들고. 근데
어.
아.
그러면 더 심해요.
맞아요.
엄마가 어디다 대고 와이프 앞에서 이렇게 했냐고.
내가 너를 어떻게
어,
음.
키웠는데.
이, 이 말 백 번 나와요.
어, 그쵸.
백 번. 네. 그래서 차라리 그냥 엄마 편 들고
어, 아, 그러면 고부간에 갈등 생겼다. 엄마 편 드는 게 낫죠?
네, 하고 와이프한테 큰 돈 줘야죠. 네, 그 뒤에서.
아, 그런 식으로.
네.
아, 사랑도 돈으로 해결하는군요.
어.
그러더라고요. 저도 와이프가 그런 사람인지 몰랐는데
어.
어, big money네, big money.
다 그, 그런 사람이에요.
아니, 근데 반대로 우리 재성군은, 팡디는
<laughs>
네.
고부 갈등이 없나 보네, 그러면.
아니, 아예 막 그런 분쟁이 없는 건 아니고 뭐, 뭐
어?
네.
사소한 거는 있기는 있죠. 근데 이제 형들한테 들은 노하우는
음.
어.
눈앞에서 제일 가까운 사람 편을 일단 먼저 들어라 이었었어요.
그렇게 하는 걸로.
오.
예, 예, 가까이
어.
네.
있는 사람. 그리고 둘이 같이 있을 때는 얘기하지 말아라고 했어요.
<laughs> 아, 그렇죠.
아, 그래요.
그러니까 따로 떨어뜨린 다음에 잠깐 당신 잠깐만 나 좀 봐.
음, 맞아요.
어.
이 지금 뭐 방에 들어가서 야, 그럴 수 있어. 어머니가 살짝
그, 그런 식으로.
<laughs>
컨디션이 오늘 좀 저조할 수가 있어서 이해한.
적당한 거리를 두면서 연기를 또 해야 되네요, 그죠?
예, 예. 근데
그렇죠.
예.
이게 진짜 어려워요.
맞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제 한숨을 돌리게 됐어요. 이제 차가
음.
네,
막혀가지고 그나마
네.
네.
오늘 류정근님 의뢰주신 표현이 아휴, 한숨돌려 이건데, 자, 이걸 영국식 표현으로 먼저 도전해 보겠어요? 우리 팡디.
아, 그 제 거 베낄 것 같긴 한데 제가 오늘은 좀 이제 약간 느낌이 좀 와가지고 아, 저 이거 자주 쓰는 표현이에요.
오. 아, 진짜요? 어, 있어요.
어, hey friend, take it easy, relax, calm down.
어, take it easy, relax, calm down.
네.
어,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배, 이거 베껴야 될 것 같은데.
오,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Alright, that's right.
<laughs>
Are you okay?
뺏, 뺏기면 안 되죠.
Take it easy, friend.
뺏길 순 없지만 take도 저도 들어가요.
네.
어.
오케이.
Take를 쓸 수밖에 없어요, 이 동사는.
오케이.
Take out.
Hey, take your time.
네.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Take your time.
처음 들어본다는데.
근데 take your time 하는 거 뭐 천천히 해.
음.
한숨 돌려보다 집안일 하는데 좀 더 천천히 해.
어허.
급하게 하지 마라.
그런 느낌이에요.
네네네.
그다음에 아 그러면 이제
아, take your time이.
오케이.
뺏길까봐 지금 무조건 빨리 가야 돼. Hey, you'd better relax.
Oh, you'd better relax.
You'd better, had better, had better.
아, relax 이런 거 베꼈잖아요.
<laughs> Relax.
언제 뺏겼어요?
Relax, calm down, relax, take it easy, relax, calm down 이거 같이 붙여서 했잖아요.
여기가 어차피 relax calm down 나올 타이밍이야 지금.
아. <laughs>
네가 못 뺏기게끔 네가 여섯
<laughs>
Relax, relax, take it easy, relax, calm down.
개를 다 쳐놨는데 내가 내가 뭘 하니?
Hey friend, are you okay?
아니 근데 그런 단어 다 없어요. Take는 있어요. 근데 진짜 한숨, 한숨.
Take는 있어요?
영어도 비슷하게 표현해요.
정답!
오!
One breath.
오!
Take a breath. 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요?
아, 내가 뭐, 내가 먼저 했잖아.
여러분 이거는 비디오로 판독해 주세요. 저는 일단 사람들이 안 받고 발을 내리고 take a breath 했는데 지금 타이밍이 그렇게 됐어요.
아니, 비디오 할 게 없다니까요. One breath.
One breath.
One breath.
Deep breath.
직역을 해봤습니다.
Take a breath 하면 진짜 그냥 한숨 돌려.
음.
진짜 거의 그대로 직역하는 건데 영어 표현은 breath랑 조금 달라요. Let 글자 한 두 개 더 추가해야 돼요.
아, 정답!
추가?
오, 오.
Breathe. B R E A T H. Breathe. Take a breath. Take a breath.
아.
아, take a breath upside down.
<laughs> Upside down은 여기 없고
요 노래 예전에 토니 브렉스턴의 Breathe Again이라는 노래도 있었거든요. 숨을 다시 쉬는 거. Breathe again, breathe again,
Take a breath.
breathe again.
breathe, breathe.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피터가 준비한 오늘의 표현은요?
그 breathe.
Take a breather.
거, 이번 거 진짜 거의 다 오지 않았어요?
Take a breath.
One more time, please.
와.
Take a breather.
Take a breather, breather, breather 스펠링은요?
네, B R E A T H 잘하셨어요.
어.
근데 그 끝에 E R까지 해서 take a breather.
와. 왜?
저는 B R E A T H E까지 했잖아요.
어, 거의 다
Breathe.
네, 네.
맞았네요, 근데.
이거는 보통 보통 이름이 나는 학교 다닐 때 어, 난 어떤 교육자가 되고 싶은지 아세요? 그렇지, 영자 다 왔어. 어, 어, 하나 더 보시면 breathe. 그렇지. 전 이런 선생님 앞에서 영어를 배우고 싶어요. Take breathe라고 했는데 음 틀렸어요.
정말요?
아니요.
엄격하고 되게 냉정해요.
아, 근데 체벌 없잖아요.
엄격해야.
저는 저 무조건 체벌이었어요.
<laughs> 아니 내가 피터랑 영국식 영어를 배우면서 여기서 라디오에서 맞아가면서 배우라고요.
네. 체벌 저 꿀밤 맞았어요. 저 맨 앞에 교탁 앞에 앉아가지고.
어, 오십인데?
<laughs> 아니,
<laughs>
마흔, 마흔아홉에 맞아가면서 학교 때.
학교 때 학교에서 고등학교 그때 약간 야만의 시대였잖아요.
응.
예.
네, take a breath는 나쁘진 않아요.
Breath. 어, 어.
그냥 breath.
Breath.
그것도 진짜 그냥 딱 한숨 돌려.
Breathe.
그냥 약간 relax랑 비슷한데 take a breather는 조금 쉬는 시간 가져.
아, take a breath는
네, a breather, breather, breather.
아, 이, 이게 약간 고급스러운 표현인가요?
아니 이거 그냥 일반 표현,
이렇게 하면?
일.
일반 표현.
아, 그래요? Take a breather.
Take a breather, take a breather.
아, 누가 숨차게 막 뛰어오면 take a breather 이렇게.
조금 쉬어. Yeah, take a breather 할 수 있고 take a breath는 조금 더 짧은 쉬는, 쉬는 시간 느낌 있어요.
아,
아, 근데 지금 사전 찾으니까 breathe, breathe가 뭐라고 돼 있어요?
아, 네. Breather.
짧은 휴식이라고 된다.
휴식, 예, 가로치고 짧은.
네.
휴식인데 짧은이에요.
네.
그 짧은 Hey, take a breath.
어.
Take a breather.
Breather. Breather.
Breather.
네, breather. Take a breather.
어, take a breather 하면은 잠깐 좀 쉬어.
Take a breather.
네.
아까 take your time이 뭐라고 했죠?
어떤 거요?
Take your time.
아,
아, 천천히
Take your time 하면
take your time.
해라.
너,
아, 천천히
네네네.
너의 시간을 가져.
해라.
천천히 해. Take your
네.
천천히 해.
time.
조금 느낌이 다르죠.
뉘앙스가 다르네. Take your time, take a breather.
아, 이거 붙여서 해도 되잖아요.
네.
Take a breather, take your time.
어허.
어, 그렇죠. 뭐 좀, 잠깐 쉬고 청소는 천천히 해.
그죠?
뭐 이런 식으로.
아, 잠깐.
그렇죠.
네네네.
<laughs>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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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하, 하긴 해야 돼요.
어.
근데 천천히 해도 되는 거죠.
내가 하진 않고 네가 하는 거군요.
<laughs> 네네네. Take your time.
네. Take your
네.
Take a breather.
time.
오늘 breather 그러면 이거 운동하다가도 많이 쓰겠네요. 한 세트하고 좀 잠깐 쉬잖아요.
어, 맞아요.
아, 선생님이 take a breather, take a
어, hey, take a breather.
Yeah.
Take a breather.
breather, get up,
Take a breather for a couple of minutes. 이런 식으로.
응?
네.
get up, get up.
<laughs> 일어나.
그렇죠. 예, 예.
일어나라고 하겠죠.
네.
Get up.
그 누워 있을 때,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breather 너무 길었으면 get up 할 수 있죠.
Get up.
네.
그렇죠.
<laughs>
류장군님 의뢰주신 생활 곳곳에서 진짜 쓸 수 있는 표현이네요. 한숨 돌려. 자, 오늘 피터와 함께한 영국식 표현 어떻게 한다고요?
Take a denger.
땡아. 아, 땡.
네.
어, 오늘 해줬네.
<laughs>
땡이야.
땡아.
Take a 땡이야.
<laughs> 왜냐 알 안 부실, 이알 안 부실까봐
네.
네.
take a
아, 진,
혹시,
올 땐
진짜.
혹시.
땡 하는데 take a
어떨 때 보면 토백이 같아요.
네.
아, 그죠.
어, 한국 토백이 같아요. 네.
자, 땡에 들어갈 단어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킹스미스 힌트 좀 주고 있나요? Take a 땡아.
Take a B, B, B.
But
아, 네.
네, B 드리겠습니다. B.
어, B까지.
네.
B 또는 V로 들어가는 샘 스미스 노래 있나요?
<laughs>
Birthday to you. 한 번쯤은 불렀겠죠?
이, 이런 거 언, 언젠가.
Birthday to you.
맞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요.
자기 생일에 부르지 않았을까요? 네.
그렇죠.
두 분 오늘도 즐거울 거리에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 bye.
널 좋아해!